르노코리아 오로라2의 측면 스파이 샷까지 공개되고 concept car를 방불케 하는 역대급 디자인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랑콜레오스를 오징어로 만들어버리는 독창적이고 강렬한 맛인데 대체 어떤 스펙을 갖췄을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전면, 후면에 이어 측면 스파이 샷까지 공개된 르노의 프로젝트명 오로라2는 오로라1으로 불린 그랑콜레오스의 뒤를 이을 한국 맞춤형 쿠페형 SUV입니다. 한국인 취향에 맞춘 차량인 점이 특별한데요. 상표 출원된 프랑스 단어 필란테라는 이름이 아닐까 추측하는 분위기인데 대체 어떤 차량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새로운 측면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 그 덩치가 압도적인데요. 4675mm 크기의 QM6보다 더 멀리 있음에도 QM6를 압도하는 덩치를 보여주며 4780mm의 그랑콜레오스보단 훨씬 큰 5m급의 덩치를 뽐냅니다. 거의 GV80급에 가까운 볼륨감을 보여주는데요. 플랫폼은 그랑콜레오스에 쓰였던 CMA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하지만 싱유엘의 skin change 버전인 콜레오스와 달리 르노코리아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잔뜩 들어갔습니다. 전면부에선 두툼하게 올라오고 툭 튀어나온 후드로 강인한 맛을 내며 그릴부는 그랑콜레오스와 비슷한 차체와 자연스레 이어지는 body color 그릴이 확정적입니다. 그릴에서 빛이 나오는 프로토타입도 있었다 전해지는데요. 헤드램프는 알려진 대로 두 개로 쪼개진 헤드램프임이 측면 위장막에서도 확인되며 램프 박스가 불룩 튀어나와 볼륨감이 느껴집니다. 현재 개발 중인 그랑콜레오스의 페이스리프트 버전도 헤드램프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 알려졌죠. 역시 과격하다 알려진 범퍼부는 스포티함을 가장 잘 나타낼 것 같은데 범퍼 끝단엔 이러한 기계적인 DRL이 들어간다 알려졌으며 실제로 스파이 샷에서 방향지시등이 들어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부는 정말 새롭습니다. 역시 roofline과 D필러가 특별한데요. GV80 쿠페나 X6처럼 roof가 휘어 들어가는 타입이 아닌 뒤로 갈수록 살짝 내려가는 스타일이 아우디 Q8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오로라2만의 뻥 뚫리고 엄청나게 긴 roof 스포일러가 카이엔 쿠페를 닮은 스포티함을 내주며 크게 놓은 뒷유리 아래론 불룩하게 튀어나온 tailgate 형상이 아주 과격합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과거 기아 퓨처론 콘셉트의 옆모습을 보는 것만 같은데 불룩 튀어나온 볼륨감이 언뜻 봐선 범퍼보다 더 튀어나와 보여 흥미롭습니다. tail lamp는 헤드램프와 비슷한 2구형인데 역시 툭 튀어나왔네요.
램프 내부에 hexagon 패턴으로 추정되는 픽셀들도 보이는데 실차가 더욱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범퍼부의 경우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 있음이 확인되고 스포티한 바람개비 타입의 검은 휠도 강렬하네요. 그랑콜레오스와 마찬가지로 20인치까지는 기본 지원할 것으로 점쳐지는데 5m급에 걸맞는 22인치까지도 기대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당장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아쉽게도 그랑콜레오스와 흡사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랑콜레오스의 실내는 신유엘의 것을 거의 그대로 떼다 붙인지라 유럽 본토의 인테리어와는 영 딴판입니다. 라파를 비롯해 곧 국내 출시할 세닉에 들어간 이 본토 실내야말로 기계적인 디자인과 최신 아이패드만큼 뛰어난 디스플레이까지 쿠페형 SUV에도 어울릴 역동감이 보이는데 진짜 그랑콜레오스와 비슷한 실내라면 꽤나 아쉬운 상황입니다. 물론 알려진 소식과 공개일의 텀이 길기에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기대는 해보겠으며 차체가 5m급으로 연장됨에 따라 2열 공간에 대한 소폭의 변화 정도는 있지 않을까 예상하는 분위기이네요. 트렁크의 경우 지붕의 높이는 다소 낮겠지만 rear overhang이 더 길어 보이는 만큼 용량이 더 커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제원에 대해선 알려진 바가 없지만 그랑콜레오스와 흡사한 E-TECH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주력으로 쓴다 알려졌습니다. LPG와 순수 가솔린 역시 출시를 점치고 있는데요. 콜레오스와 구별될 변화가 있다면 보다 개선된 출력을 예상하는 분위기이며 차량 콘셉트도 그렇고 아무래도 덩치가 더 커지는 만큼 섀시나 서스펜션에서도 다소 다른 성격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죠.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오로라2 가칭 필란테는 준대형급 차체와 하이브리드까지 국내 시장에서 사랑받을 구성을 갖췄으며 올 4분기 차량 공개와 사전 계약 시작, 연말 혹은 내년 초 출시로 알려졌습니다. 콜레오스보다 비싼 3천 후반 시작 확률이 높다 알려졌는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될 준 halo car의 포지션까지 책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관의 과격한 만큼은 독삼사 쿠페형 SUV 못지않을 것으로 점쳐지는데 이 정도 상품성과 가성비라면 가칭 필란테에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BPD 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PPF까지 전부 무상시공. 36만 유튜브 BPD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BPD 오토 꼭 기억해주세요.